자, 다시 땅끝마을 짜 다시 목포로 가서 풀치를 잡으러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배고파. 다시 목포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뜨거워, 뜨거, 뜨거, 뜨거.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빠빠예요.
어, 많이 잡으셨어요?
잠깐만요.
우와, 우와, 많이 잡으셨다. 별로 주기 싫으신 것 같은데요?
누가요?
<laughs> 아니, 장난이에요.
제가요? <laughs>
어, 몇 시간 하셨는데요? 이렇게 나왔어요?
어제 여덟 시 반부터 나와가지고 열두 시까지 딱 오십 마리 나왔어요.
네. 와, 겁나 많이 나왔다, 근데. 이렇게 큰 게 나왔다고? 겁나 큰데? 이거 주신데. 아니, 이런 사이즈가 오십 마리가 나와요?
라면용 하나 드릴게요.
어, 그게 라면용이에요? 그렇게 큰 게? 어, 이걸로 mukbang 해야겠다, 이따가. 아, 고맙습니다. 아, 저 이거 주셔도 돼요, 진짜?
네, 저도 이제 소주 한잔 하려고 나왔어요.
아, 진짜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아, 커피라도 드릴까요?
아니요.
겁나 큰 거 세 마리 주셨어. 넣어놓고. 우와. 아, 뜨거워. 진짜 어디 가나 먹을 복 많다니까? 음식 같은 거 엄청 주셔. 나 근처에 있으면은. 갈치채비 살려는데 갈치채비 어딨어요?
갈치가 이 앞바다 갈치죠?
그냥 도보권에서 하는 거요. 네. 뭐가 잘 먹히나? 버클리 샌돔 이 인치. 어, 안녕하세요. 버클리 샌돔 이 인치 어딨어요? 모르세요? 손님이세요? 아, 아 손님이세요? 아, 죄송해요. <laughs> 이게 잘 먹힌다고 목포에서? 아, 그냥 아무거나 물고 나왔는데 지들이 뭔데 골라서 나와. 이거랑 그러면 역지그 삼 그램, 이 점 오 그램, 얘 사 그램. 뻥 안 치고 집에 잔뜩 있는데 또, 또 낚시방만 오면 중복으로 이렇게 사가지고 집에 이만큼 있어, 뽕돌이랑. 안녕히 계세요. 한치 주신 거를 박수! 냉장고 안에 아까 주신 한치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한치를 버무리면 되겠다. 와, 겁나 크다 진짜. 이게 뭐야, 이게 한치야? 아, 조그만 걸로 해야 되는데. 얘 한 마리로 할게요. 와, 넣고. 자, 손질을 할게요. 자, 오징어 손질 참 쉬워요. 칼보다 가위가 더 편리한 거 아시죠? 이렇게 한 다음에 띄어, 띄어, 띄어. 분리됐죠? 촉수도 미리 떼요. 버리는 거는 비닐에 싸서. 그럼 다 씻었습니다. 깨끗하고 맑고 자신 있게 자를게요. 먹기 좋게. 새벽에 잡아오신 거라서 되게 싱싱하다. 상태가 되게 좋다. 회로도 먹어도 되는데. 오, 여기다가 아예 깨끗하다. 다음에 또 써도 되겠다. 양념을 설탕 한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간장. 어, 고소한 냄새. 참기름, 고추 한 스푼, 다진 마늘 세 개. 여기서 어떻게 다 줘? 가위로 조수면 되지. 후추. 오, 냄새. 와, 비주얼 봐봐. 한치 주물러. 볶음은 원래 매콤해야 돼. 청양고추 하나만 넣어야지. 청양고추까지.
전복 겁나 크죠? 네, 진짜 돌돔 낚시하면서도 이렇게 큰 거 못 봤는데. 와, 이따가 겁나 맛있겠다, 이거. 완성! 전복 한치 주물럭. 전복 한치 주물럭. 자, 자리마트로 가자. 바로 앞이야, 낚시하는데. 오, 우와, 사람들 많다. 여기서 해야지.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앉아있는데 집어등, 여분 로드. 갈치 전용대는 아닌데 지금 없는 대로 그냥 쓰는 거예요. 자, 아까 낚시방에서 산 채비를 지그 헤드 삼 그램짜리 먼저. 웜도 아까 산 거. 오, 뭐 이렇게 생겼어. 자, 이렇게 이렇게 한번 던져봐야겠다. 무게가 가벼워서 그런가 잘 안 날아가는데? 더 무거운 걸로 해야 되나? 왜 안 날아가? 이게 갈치 로드가 아니라서 그런가? 한번 해볼게, 다시. 너무 가벼운 것 같은데? 아, 나 사 그램짜리로 바꿀래, 그냥. 사람들 근데 이거 안 쓰는데, 다른 사람들은. 나만 이거 쓰는데? 다른 사람들은 뭐 찌채비, 뭐 여러 가지 채비가 다양해, 보니까. 나만 얘 쓰는 것 같은데? 이거 잡혀, 이게? 채비, 이렇게. 목포는 이게 잘 문다는데? 양옆에는 자리가 없어, 이제. 가라앉는 속도가 좀 다르죠. 오, 잡혔어, 잡혔어. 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와, 떨어졌어.
사쿠라네?
나 진짜 뻥 안 치고 지금 잡았는데 떨어졌어. 바로 입질 왔어, 바로, 바로. 어디 꼈어? 집어등 안 켰는데 옆에 <laughs> 조사님들 지금 갈치 지금 나왔어. 내가 문제야. 이번에는 지그헤드에다가 꽁치 달았거든요. 한 마리 올라와라. 왜 안 나오는 거야? 원래 밤 늦게 되게 잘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갈치떼들이 안 들어왔나? 왜 안 나올까나. 여기다가 꽁치 좀 달아볼까? 이 웜에다 꽁치 좀 달아봐야겠다. 꽁치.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로드 또 부러졌어. 로드 또 부러졌어. 이거 빼고 할래, 그냥. <laughs> 아, 또 부러뜨렸어. 첫날에도 부러뜨리고 두 번날에도 부러뜨리고. 나 진짜 내 손에만 들어가면 다 부러지지? 아씨, 다시. 아, 나 진짜 왜 이래. 진짜 또 부러뜨렸어.
아, 근데 나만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안 나오는데 지금? 뭐가 파닥파닥 뛰는 멸치들인가? 어, 근데 입질이 없냐. 풀치 어디 가버렸나 봐. 어, 방금 입질 있었다. 뭐야? 왜 안 먹어? 집어등 지금 배터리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 그 안에 빨리 뽑아야 되는데. 지금 갈치를. 아씨, 얼굴이라도 봐야지. 희한하네. 애들이 안 먹는데요? 웜이 맛이 없나? 이 정도 던졌는데 안 나온다고? 예, 잘못됐어요, 뭐가. 옥이 생긴다. 내가 부러진 로드로 한 마리 잡고 만다. 꼭 한 마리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열받아서 안 되겠다. 밥이고 뭐고. 아, 릴렉스. 집중하면 나온다. 어, 어 뭐야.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놓쳤잖아. 한 마리 잡고 만다. 어이, 집어등도 지금 나 이거 배터리 별로 없는데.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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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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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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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laughs> 어, 쳤어, 쳤어. 쳤어, 쳤어. 어머, 어머, 첫수 나왔어. 어, 부러진 로드로. 어, 부러진 로드로 나왔어. 어, 씨, 한 마리 나왔어. 어, 씨. 뚝배기 할까, 얘? 너무 작다, 근데. 갈치는 금방 죽어버리더라고. 놔주려고 그랬는데. 어때, 어때, 우선 담아놓을까? 어, 어때, 어쩔 수 없다, 얘. 근데 놔줘도 죽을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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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아, 진짜요? 고맙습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아, 진짜요? 어, 고맙습니다. 어머, 이걸 드시고 하라고요? <laughs> 아, 이따가요? 아, 깜짝이야. 드시고 하시라고 해서 음료수 사온 줄 알았는데 맥주를. 어, 구독자분 맞으시네? 맥주를 이렇게 사다 주셨어. <laughs> 우와, 젤리. 이렇게 또 한 대를 뿌려 먹다니. 야, 이렇게 하라고 해도 못하겠다, 진짜. 이것도 능력인데. 어떻게 이렇게 부러지지? 이렇게 결국 채비만 또 잔뜩 싸갖고 가네요. 자, 먹방을 하러 갑시다. 아, 아 무거워. 저 갈치 한 마리 잡은 거 있는데 그거 드릴까요? 미끼로 쓰셔도 되는데 너무 작아요. 안 나오더라고요.
입, 입질이 없죠.
네.
입질이 너무 없는데.
수문 열어가지고 그렇대요. 으짜짜짜짜. 여기 앞에서 할게. 여기 아까 해놓은 거거든요. 어, 아주 숙성이 참 잘 된 것 같아요. 밑에는 얼고 전복하고 한치 아까 후딱 후다닥 볶을게요. 어차피 얘는 신선한 재료이기 때문에 잠깐 볶아도 되니까 갔다 올게요. 우와, 냄새. 완성. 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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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목이 들어가. 아, 뜨거 뜨거 뜨거. 볶음에 물 넣는 거 아니에요. 낚시는 못해도 어, 요리에 신조가 있어. 넣는 거 아니야. 한번 맛을 볼까나?
음. 아, 매워. 어, 매워. 그 고추 하나 들어갔다고? 어, 매워. 어, 근데 맛있다. 원래 근데 볶음은 매워야 돼. 맛있다. 요즘 매운 거 중독돼가지고. 아, 코크 하나 갖고 와야겠다. 코크. 얼음 코크. 헉, 열두 시 지났어? 와, 먹으니까 땀 확 난다. 아, 김에다가 딱 싸먹으면 맛있는데. 아, 매워, 근데. 첫째는 목포에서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아무것도 못하고 보길도로 넘어가서 뭐 먹방하고 놀다가 셋째 날 조기 두 마리, 종일 낚시했는데 종일 두 마리. 넷째 날 다시 목포로 넘어와가지고 갈치 한 마리 잡았고 캠핑카에서 지금 캠핑 낚시하면서 재밌게 놀다가 이제 부천으로 갑니다. 따지러 가자.